쭉 가는 게 아니고.
재밌어?
어.
좋아, 시작했어요.
안녕하십니까. 강현수 엄마 현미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현수입니다. 오늘은 부모님과 함께 총의치 완성을 가지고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터뷰에 앞서서 부모님께 드리는 영상을 먼저 시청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소리 나요?
안 나는데요? 그럼 녹화는 정지를 해야지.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교수님이셔?
신한대학교 치기공학과 신종우 교수입니다.
음, 들어.
네.
학부형님들의 자제분들을 지도하고 있는 신종우 교수로서 여러분들의 이 자제분들 한 학기 동안 열정으로 공부했습니다. 제가 지도하고 있는 과목은 완전 틀니라고 하면 이해가 될까요? 제가 하나 보면 이렇게 입속에 치아가 하나도 없는 노인들에게 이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이 완전 틀니라고 하는 이 보철물을 이제 이론과 실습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과 한 학기 동안 학습을 해봤습니다. 이제 장수의 시대라고 하죠. 이 수명은 늘어났지만 이 수명 못지않는 삶에서의 건강지수, 그 중에서도 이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는 이 치아의 이 틀니를 완전 틀니로 제공해서 나머지 삶의 질을 이제 행복의 지수로 높여주는 이러한 과목이 우리 학생들과 만나서 한 학기 동안 학습했던 이러한 총의치 기공학이라고 하는 이러한 과목이었습니다.
응?
총이치 기공?
이제 이번 주로 해서 14주차
총, 의치.
음,
모든 총의치 기공학이라고 하는 이론 그리고 실습
총이치.
의치가 틀리에요.
다 마감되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제가 들고 있는 이러한 틀니를 가지고 우리 부모님들 앞에 프레젠테이션 할 겁니다.
그럼 내가 가운데 나와야지. <laughs> 구석탱이 있어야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손으로 만든 이 상하 우아리 이 완전 틀니를 가지고 우리 학부형님들에게 이 설명을 할 겁니다. 설명 들으시면서 이 틀니에 대해서 궁금한 거 물어도 보시고요. 그리고 한 학기 동안 집에 늦게 오면서까지
궁금한 거 물어봐.
<laughs> 맞아.
집에 늦게 오면서까지.
열심히 공부한 그런 열정에 학부형님들 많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맨날 1시에 들어왔어요.
이번 1학기에는 이러한 틀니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전체적으로 공부를 했고요.
엄마 얼굴 달덩이같이 나오네.
2학기에는 좀 더 고급스러운 틀니 제작에 또 학습으로 연장이 될 겁니다. 우리 학생들 이번 1학기 마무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방학이 이제 곧 시작이 되는데요. 특히 대학 생활에서의 2학년 1학기에 이 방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2학년 1학기의 방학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대학의 이제 이 대학 생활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다양한 이 경험도 좋고요. 또 대학생으로서 갖춰야 될 이 다양한 언어 준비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넓은 세상에서의 이러한 추억의 여행도 중요하고요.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우리 학부형님들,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에게 더 많은 격려와 지원을 부탁합니다. 신종우 교수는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제분들, 더 훌륭한 자제분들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안내하고 또 격려하고 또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까지나 여러분들의 이 자제분들에 대해서 후원자로서 제가 지키고 있을 겁니다. 언제나 가정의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1학기 동안 별탈 없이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의 이 자제분들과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가 반가.
<laughs> 일단 내가 한 학기 동안 만든 의치를 한번 엄마가 구경을 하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한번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한번 시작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응. 야, 진짜 잘 만들었네. 2년 동안 배웠는데 이렇게 훌륭하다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빨이 하나도 없이 이거는 누가 장착해요?
이것을 장착하는 사람은 치아가 단 하나도 없는, 아예 치약이 없는 무치악 환자가 착용하는 보철물을 총의치, 그러니까 아까 완전 틀니라고 말씀하신 그거를 다른 말로 총의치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완전 틀리. 총의치. 예.
그래서 다음으로
그러면은 나는 이걸 보고 궁금한 게요. 이빨이 하나도 없는데 보통은 건다 그러잖아요. 이빨이 한두 개 있어가지고 끝에. 근데 이거는 이빨이 하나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부착해요?
네, 이것을 부착하는 것은 일단 그러니까 다른 지금 엄마도 앞니가 없잖아요.
<laughs> 예.
<laughs> 그것은 아무래도 치아가 있으니까 걷다가 끼워주면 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 보철물은 치아가 하나도 없는 환자가 착용하는 보철물이어서 딱히 지대치 같은 게 걸어줄 만한 부분이 없어요.
예. 네. 예, 없잖아요.
근데 특히 상악은 위에 매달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윗니는 매달려 있어야 되잖아요, 얼굴에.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위해서는 욕실이나 그런 데 보면은 문어 빨판이나 이런 뽁뽁이 같은 거 아시죠?
네.
그 공기를 빼가지고 탁 붙게 하는.
아, 그런 원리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공기를 차단을 해줘서 매달려 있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보철물인데 아무래도 완전 정밀하게 만들지 않는 이상은 탈락이 쉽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것을 사용해서 좀 더 유지력을 강하게 만드는데 지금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그런 음압이라고 하죠.
본드로 붙이는 게 아니고? 오. 그게 힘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진공 상태를 만들어줘서 붙을 수 있게.
음. 그러려면은 진짜 조금의 그 뭔가가 그 목욕탕에도 붙이는 것도 뭔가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은 뚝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정밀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어야 되겠네.
그렇죠. 그렇죠. 안 그러면은 떨어지게 돼.
아, 그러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근데 나는 또, 이 이빨은 그러면은 거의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뭘로 만든 거예요?
네. 이 이빨은 기성품으로 팔아요.
네. 팔아 이빨을?
예. 이렇게
아, 나와 있어요? 시중에?
수지로 된 건데 그냥 이렇게 덩어리째 다 팔아요, 전체를.
음,
그래서 근데 거기 그것도 치아도 되게 다양한 게 사람마다 엄마랑 나랑도 지금 치아가
네. 이, <laughs> 예,
다 다르듯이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치아를 팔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모양이나 색깔 그리고 사이즈 등등의 굉장히 많은 그런 치아가 지금 시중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골라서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골라서. 네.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는 의치잖아요.
네.
의치는 딱딱한 뭐 진짜 갈비를 뜯는다든지 딱딱한 음식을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힘을 좀 덜 받지 않을까요?
음,
자기 이빨보다는?
그렇죠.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그때 환자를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니까 아무래도
예. 네네. 네.
음식을 먹을 때 자기 이빨보다 또 음식의 맛을 좀 덜 느끼고 또 기분에 따라서도 이게 잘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단한 음식이나 이런 것을 섭취할 때는 무리가 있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이상 일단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상. 네, 감사합니다. <laughs>